우와, 대, 야, 오늘 마지막 영상이다. 마지막 본문, 본문을 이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뇌종양의 크기가 일, 일 센티미터만 돼도 거대 동-, 종양이라고 합니다. 사람의 종양에는 혹이 잘 생, 생길 수 있습니다. 모, 몸에 생긴 일 센티미터짜리 혹은 작은 크기입니다. 하지만 그 중요한 신경이 가득한 뇌에 생긴 일 센티미터는, 미터짜리 동-, 종양은 거대한 크기라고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아무튼 일 센티미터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의 크기가 거대 종양입니다. 그런데 제 머릿속에 있는 것은 사 센티미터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자이언트라고 분류되었습니다. 담당 의사는 수술 전날에만 세 차례에 걸쳐 위험하다고 말했습니다. 수술 날짜를 잡아놓은 뒤에 문제가 하나 더, 더, 더 발생했습니다. 얼마 전부터 아프던 목이 주일 아침에는 급속도로 악화되었습니다. 얼마나 통증이 심한지 목을 돌리거나 끄덕이는 것조차 불가능했습니다. 서도 아프고 앉아도 안, 아프고 누워도 아파도 아파서 몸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급하게 부목사에게 연락을 해서 일, 이 부 예배 설교를 맡겼습니다. 전, 저는 소파에 엉거주춤 앉아 꼼짝을 못했습니다. 예배 후 장로님들이 깜짝 놀라서 집으로 몰려왔습니다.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차-, 사진을 찍었습니다. 목 디스크라는 전, 진단이 나왔습니다. 뇌종양과 목 디스크가 한꺼번에 발병했습니다. 참 감사하게도 이런 상황, 상황에 처해져도 저는, 저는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물리치료를 받고 어느 정도 몸을, 몸을 움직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 저는 다시 기도에 전, 전력을 다했습니다. 고쳐달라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살려달라는 기도도 아니었습니다. 늘 제 마음, 제 마음을 가득, 가득 채우는 있는 한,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한국교회를 살려달라고, 다시 한국교회의 기도의 불이 붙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한국교회는 예전에 비해 교회가 조, 좋은 건물들이 많이 세워졌습니다. 학, 학력 수준도 매우 높아졌습니다. 사회적인 지위와 배경도 막강해졌습니다. 국회의원, 장, 차관, 군 장성 가운데 기독교인들이 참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세상에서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영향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외적 조건들이 좋았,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무기력해졌고 교회가 약해졌습니다. 제 소원은 한국교회의 성령의 불이 다시 타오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제 자신을 자신의 치유를 위해서가 아니라 한국교회의 회복을 위해, 위해서 전력으로 기도하는 제게 놀라운 일을 행해서, 행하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생각해봐도 몸의 전율이 일 만큼 엄청난 역사, 역사들을 경험하게 해주었, 해주었습니다. 첫째로 제, 제가 제 몸의 치료를 위해 기도하지 않으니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 기도할 사람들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오늘의 교회 마리아 행전에서 강의했었는데 그분이 제 소식을 듣고 기도해 주었습니다. 저를 취재하러 온 국민일보 백성, 백성한 기자가 저의 뇌 종양 소식을 듣, 듣더니 사랑의 교회 중보기도팀에서 연락을 했습니다. 제가 강의를 가던 예, 제주 열방대학의 예배 영적 전쟁 중보기도를 학교에서 중보기도 학교에서 해주었습니다. 장로교 목사 삼십이 분이 서른두 분이 작정기도를 작정기도를 들어가, 들어가셨습니다. 둘째로 일월에 수술을 하고 그 다음, 그 다음 달인 이월에 책을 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책을 낸 후 오른교회 김은호 목사님에게 전화하려고 했습니다. 그 교회에서 설교도 했었고 손희식 목사님과 김은호 목사님을 연결해 드린 적도 있었고 제가 하는 일을 인정하시고 격려도 해주셨기 때문에 제 책을 소개해달라고 부탁드릴까 생각했지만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감사하게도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형원 목사님이 대회 시간에 제 책을 한참 소개하셨습니다. 책을 다 읽을 때까지 손에서 놓을 수 없었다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셋째로 수술을 마치고 얼마간 시간이 지난지 국민일보에서 한국교회 차세대 지도, 지도자 선 스물세 명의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그 명단에 제가 끼었습니다. 끼었습니다.
영광스럽게도 저는 그중 최연소, 최연소자였습니다. 미국에서 강재미 목사님이 들어갔습니다. 한국에서는 분당 우리교회 이찬수 목사님, 천안 목사교회 유기성 목사님, 대전 중문교회 장경동 목사님, 새로남교회 오정원 목사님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모두 차세대 지도자로 조금도 손색이 없으신 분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제가 최연소자로 함께 사, 하다니 사실 지금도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넷째로 마음껏 사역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제 몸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일월에 수술하고 이월에 일본에 갔습니다. 오월에 필리핀에 갔습니다. 안동, 부산, 대전 등을 전국을 다니며 말씀을 전했습니다. 시신경 한번 망가지면 의학적으로 복, 복구가 안 된다고 전문가에게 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제 시력도 돌아오게 해주셨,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도수 없는 안경을 끼고 성, 설교합니다. 안경을 낀 얼굴은 얼굴이 벗은 얼굴보다 잘생겼다고.